소프트웨어 공학 6조 개발 testing 영상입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는 스프링으로 역시 진행했고요. 다시 프로젝트를 build하고 testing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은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자바 Eclipse를 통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콘솔을 가장 많이 봤고요. 지금 아직 일부러 지우지 않았는데 콘솔을 통해서 네이버 API의 callback, 뭐 해당 정보들을 잘 받아오면서 testing을 했습니다. 네, API로 로그인을 한다면 이렇게 로그인이 되고 계정으로 접속한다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뜨는 게 맞지만 만약에 비정상적인 접근일 때는 어떻게 할까? 뭐 testing했던 QA를 통해서 받았던 testing 중에 하나인데요. 만약에 주소를 임의로 사용자가 main home 이렇게 들어간다면 URL은 맞기 때문에 서버는 정보를 제공할 것이고 브라우저는 그 정보를 받아올 것입니다. 다만 이 부분은 비정상적인 접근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막았습니다. 세션이 만료되었다는 경고 메시지를 통해서 로그인을 하라고 로그인 페이지로 날려버리는 방법으로 이 예외를 처리했고요. 또 콘솔과 자바의 Eclipse의 다른 기능을 이용하는 방법 이외에도 해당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서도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크롬 브라우저를 통해서 개발자 도구를 켜서 여러가지 Elementor 콘솔, 네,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죠. 이 파일은 지금 CSS 파일이 읽히지 않아서 뜬 경고 메시지입니다. 이 부분은 원래 없기 때문에 지워야 될 부분이네요 라고 메인에서 소스에서 찾아서 지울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testing하면서 개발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